아니, 가난한 것이 그 뭐요, 생명 좀 바꾸고 방에다가 그 테레비 달았어. 스카이라이브. 그 휴대폰도 보여줬지. 응? 근데 왜 그 뭐야, 그 외국 영화 나오는데 생방처럼 실현하고, 그럼 나만 어떻게 귀가 이렇게 안 들렸어? 그래서 니들만 조작하고 부자 됐냐? 응? 아픈 환자가 시간이 있는 것이요. 길이요. 응? 뭐 저기 뭐 자식이 나아가면서 성공해서 지방에서 텔레비 보는데 미쳐서 죽는다는데 어떻게 해요? 가야지. 응? 이제 인도 좀 놔. 응? 알아들어? 그, 그 말씀했어. 뭐 내가 니네 집 인터폰서까지? 나도 내 방에서 그냥 당연히 내 휴대폰처럼 내 텔레비 봐. 알았어? 소름 끼치지 마. 응?